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그 더블벨 스윙을 해볼까 합니다. 더블벨 스윙은, 더블벨 운동은 가끔 이제 올리긴 했는데 거의 대부분 스윙만 하는 걸로 올린 게 아니라 약간 컴플렉스 위주로 할 때, 컴플렉스는 스윙만 하는 게 아니라 스윙, 프레스, 뭐 snatch, 스쿼트 이런 애들을 복합적으로 섞어서 하는 걸 말해요. 어, 스윙만 할 때보다 훨씬 재밌기도 하고 훨씬 더 빡세고 해서, 어, 단기간에, 그 단시간에 그 확 피치 올릴 때 아주 좀 괜찮습니다. 아무튼 오늘 할 거는 그 더블 스윙인데, 더블 스윙을 잘 하려면 당연히 스윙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스윙 자세가 잘 나오시는 분에 한해서만 더블 스윙을 하시는 걸 그 추천합니다. 더블 스윙은 또 다리를 좀 넓게 벌려야 돼요. 두 개를 통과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더블 스윙 하실 때 그 몸통도 안정적이어야 되고 코어도 안정적이어야 되고, 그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깨가 그 저기 뭐지? 그 어깨 관절이 잘 유연하게 움직이지 않으면 이게 안 되니까 이렇게 하신다거나 어깨가 등허리가 말리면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건 좋지 않아요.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당연히 등허리가 허리를 편 자세에서는 이렇게 이게 잘 안 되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그 스윙할 때 척추 중립 자세가 구, 그 무너져요. 근데 이게 벨이 하나도 아니고 두 개를 하다 보면 이 상태에서 잘못 내려가면 어, 스윙을 했더니 허리가 아파요, 이런 말이 나오게 되죠. 우리는 항상 스윙할 때 이 몸통은 계속 박스 형태를 유지해야 됩니다. 계속 몸에 그 공기를 채우고 압을 유지한 상태에서 하셔야 스윙을 하고 나서도 허리가 아프지 않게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더블벨 스윙을 하시려면 꼭 스윙이 완벽하게, 그리고 이제 무거운 무게로 스윙을 했을 때, 더블 스윙 할 때는 내가 원래 하던 스윙의 두 배가 되니까 거의 대부분 두 배로 하잖아요. 더블 스윙을 만약에 원, 그냥 스윙을 십이 킬로그램를 하는데 여자, 여성 기준으로 한, 그 양손 스윙을 두 손으로 십이 킬로그램를 하고 한 손 스윙을 십이 킬로그램로 그냥 십이 킬로그램는 어쩌, 어떻게 돼. 근데 한 손으로 십이 킬로그램 하나씩 하는 거랑 십이 킬로그램를 두 개 들고 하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. 예전에 한번 그 양손 스윙을 무겁게 했었으나 이제 그 더블 스윙을 이제 처음 시도할 때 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 들고 이십 킬로그램죠. 십 킬로그램짜리를 두 개 들고 스윙하다가 오! 깜짝 놀라서 뒤로 확 넘어갈 뻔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게 벌써 한 몇 년 됐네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조심 한 손으로 드는 거랑 양손으로 하나씩 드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무게를, 음, 그 본인이 할 수 있는 그 평소 생각했던 무게보다 조금은 낮춰서 시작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근데 집에서는 그렇게 무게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길 바라고요. 저는 십이 킬로그램 두 개, 쌍으로 되어 있는 건 십이 킬로그램 두 개밖에 없어요. 아, 이게 이 집이 내 집이면 무게를 막 다양하게 막 사겠는데 이사 갈 걸 생각하면 얘들이 <laughs> 너무 짐이야. 그래서 많이 못 사겠어요. 자, 십이 킬로그램 두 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벨을 할 때는 예전에도 한번 그 설명한 것 같은데 V자, 내 쪽으로 봤을 때 V자로 놓으셔도 되고 내 쪽으로 봤을 때 역 V자로 놓으셔도 되고 합니다. 어떤 분들은 일자로 놓기도 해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일자로 놓으면 이렇게 놨다가 다시 뒤로 갈 때 이렇게 돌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불필요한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방법은 전 저한테는 V자. 이미 시작할 때 약간 이 그 여기 관절만 내회전 시켜 놓은 상태. 이게 또 익숙하지 않으면 아까도 말했듯이 어깨가 바로 이렇게 돌아가서 등이 말려버리는 자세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더블 스윙 하기 전에는 그것도 좀 중요합니다. 스윙하기, 스윙할 때 주로 고관절만 많이 풀고 어깨는 풀지 않는 경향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좀 풀어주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한 손을 이렇게 가는 거 혹은 양손으로 스윙을 할 때의 이거랑 양손으로 그 서로 각각 무게를 하나씩 들고 있을 때는 내 마음대로 통제가 또 잘 안 되기도 하거든요. 그럴 때는 이제 기본 바탕을 모빌리티를 그 고정을 시켜 놓은 상태에서 바탕을 이렇게 다져 놓은 상태에서 들어가야지 좀 덜 다치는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모빌리티 좋지 않고 이걸 하다가 기운이 빠지면 안 좋은 모빌리티의 그 내 그러니까 가진 모빌리티의 개수 제일 밑으로 떨어진 상태로 움직이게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럴 때 다치거든요. 가끔은 내 가동성이 좋지 않아도 내 안정성이 높으면 이 그 낮은 가동성이나 유연성을 유연성의 가동, 가동성, 유연성이 포함되지. 아무튼 그거를 내 안정성이 내 힘이 받쳐주기도 하는데 내가 힘들어서 그 안정성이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가동성이 문제가 생기면서 다치게 돼요. 음. 자, 왜 이렇게 말이 많지? 오랜만에 찍어서 그런가 봐. <laughs> 자, 그래서 저는 역, 여러 가지 시행, 시행착오를 하던 끝에 저는 몇 년 전부터는 그냥 V자로 놓습니다. V자로 놓고 손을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이 안쪽으로 놔요. 왜냐하면 어차피 얘가 뒤로 들어갈 때도 이렇게 될 거니까. 얘를 십일자로 이렇게 뒤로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, 어, 모르겠어요. <laughs> 저, 저, 근데 이게 나중에 얘들 벨이 좀 커지게 되면 무게가 좀 있으면 얘 벨도 커지잖아요. 커지면 걸려요. 걸려서 그때 돼서 또 바꾸려면 사람이 그 적응의 동물이라 그 한 번 익숙해진 걸 바꾸는데 좀 한참 좀 걸리더라고요. 그럼 좀 또 불편해지니까 아예 처음부터 그 방법을 좀, 좀 자기가 익숙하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그 불편하더라도 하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저한테는 이 여러 가지 걸 해본 결과 저한테는 V가 잘 맞아요. V가 잘 맞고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하나를 잡을 때 처, 처음에는 배를 이렇게 잡았었어요. 한쪽으로 치우치게. 근데 지금은 무조건 다 가운데입니다. 한쪽으로 치우치게 잡으면 나중에 스윙할 때도 얘가 약간 무게가 기울어지는 것 같아요. 기울어지면서 몸이 또 틀어져요. 그거를 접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다 가운데에 잡습니다. 잡고 당겨요. 그럼 V자가 되고 이때도 뒤로 쭉 주저앉지는 않고 뒤로 쭉 뺍니다. 바닥은 당연히 누르고요. 그다음 처음에 시작할 때 얘도 똑같이 이렇게부터 시작하셔도 좋아요. 잘 안 되면 이때 무너지지 않게 옆으로 보여줄까요? 몸통은 항상 박스 유지하고 겨드랑이 겨힘 빡 주고 쿵 소리 나지 않게. 쿵 소리 나는 건 얘가 풀려서 그래요. 복부의 코어도 힘도 풀리고 뒤로 힘껏 던졌다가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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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으아, 이것만 해도 허벅지가 <laughs> 십이, 십이, 그러니까 총 이십사 킬로그램입니다. 자, 이게 지금 앉아서 했던 훅 던지고 하이크 패스하고 내려놓는 자세가 어, 숨차 잘 되면 그때는 이제 일어나면 되겠죠. 이것도 잘 안 되는데 일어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. <laughs> 모든 스윙이 마찬가지인데 이거 힘껏 던지지 못하고 이거 유지하지 못한 상태로 이 어떤 분들은 이거 할 때 이렇게 내려가거나 아니면 몸통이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아무튼 뭔가 무너지는 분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조금 더 연습을 하셔서 더 안정적으로 내 몸을 만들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셨으면 해요. 이게 요즘 코로나 때문에 홈트 많이 하시잖아요. 케틀벨이 굉장히 단순한 운동이고 배우기 쉽긴 하지만 의외로 섬세합니다. 이게 다치지 않는 운동이라고 전 자신은 하는데 이거는 본인이 잘 배우고 그 몸을, 몸에, 몸을 느끼는 감각도 좀 섬세하신 분들은 다침 없이 잘 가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센스, 운동 센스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 잘 가는데 하, 또 이게 내가 운동 센스가 있는지 없는지 파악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꼭 자기 운동을 앞으로 옆으로 좀 찍어서 보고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눈으로 보는 거랑 내가 하는 거랑 엄청난 차이가 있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꼭 확인하시길. 음, 운동했는데 아픈 거는 정말 이 운동이 잘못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잘못한 거예요. <laughs> 자, 이제 하이크 패스가 끝났으면, 원래는 하이크 패스에서 pendulum까지 하잖아요. 팡까지 해봅니다. 아우, 네, 얘는 바닥이 쾅 떨어질까봐 겁나서. <laughs> 집에서 할 때 이게 제일 걱정이죠. 그 내려놓으면서 소리가 많이 날까. 그래서 집에 매트를, 운동 매트를 좀 잘 놓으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사실 그것도 좋아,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. 쾅 소리가 나지 않기 위해서 <clears throat> 더 신경 써서 놓으려면 내 몸에 힘을 빼면 안 되거든요. 일장일단이 있습니다. 아무튼 자, 어, 씨, 짧게 만들려고 했는데 또 길어지네. 놓고 탕! 음. <laughs> 이렇게 그 데드 스윙을 하고 나서 괜찮아지면 이제 연속적으로 스윙을 하시게 됩니다. 더블 스윙 할 때 무릎이 이렇게 가야 돼요. 벌릴 때는 항상 발가락이랑 맞아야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. 그러면 이렇게 휘청거려요. 항상 발바닥은 암만 넓게 벌려도 발바닥은 떨어지지 않게. 자, 연속해서 한번 해볼게요. 오, 오 분 안에 하려고 했었는데 왜 이렇게 길어졌지? 어떡하겠어. <laughs> 자, 세팅하고 이것도 자주 연습해봐야지 더블 스윙의 내 그 넓이가 포지션이 어느 정도면 적당한지도 파악하게 되겠죠. 가운데 잘 잡고 얘를 위에 던졌을 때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이, 사-, 이 상태가 될 수 있도록 합니다.